물의 특성을 이용한 운동을 통해 선천적 장애 및 후천적으로 발생하는 만성 질환과 사고 후유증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신체가 불편한 사람들의 재활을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중운동 프로그램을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재활훈련을 지도하는 사람, 바로 수중재활운동사입니다.
마비 증세나 관절 질환 등으로 땅 위에선 불편한 사람들이 물속에선 새로운 세계를 갖습니다. 물의 부력은 지상에서 할 수 없었던 유산소 운동을 가능하게 하고 물의 저항은 평소에 쓰지 못했던 근육의 사용을 도와줍니다. 이렇듯 물의 특성을 최대치로 활용하여 질환에 적합한 움직임을 만들고 재활을 돕는 사람이 수중 재활 운동사입니다.
수중재활운동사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양성 교육기관에서 일정 교육을 이수하면 주어지는 자격증을 취득해야 합니다. 또한 의사, 물리치료사 등 다른 영역의 전문가와 협업이 필요하기도 한데요. 따라서 생체역학, 운동치료학, 생리학 등에 대한 학문적 지식도 갖춰야 합니다. 항상 물과 가까이 있는 직업 특성상 끊임없는 체력 관리도 필수죠.
아무래도 물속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저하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저희 선생님들도 체력적 관리를 위해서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이죠. 그리고 시야 부분 같은 면에서도 물에 굴절이 일어나기 때문에 시야가 쉽게 피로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들은 복지기관이나 의료기관, 스포츠센터 등에서 주로 근무하는데요. 점차 수중운동에 대한 신뢰가 커지면서 최근에는 그 수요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오랜 기간 이용하는 환자들이 대부분이다 보니 그 변화를 직접 곁에서 지켜보게 되는데요.
저희를 처음 만날 때 휠체어를 타고 움직임이 없이 만났던 분들이 저희 수중에서 운동을 꾸준히 함으로써 혼자서 수영을 하고 혼자 걸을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보일 때 보람을 느낍니다. 또한 여러 장애를 가진 성장기 아동들이 저희 센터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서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조금 더 나은 성장을 할 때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장애인에게 필요한 수중 재활운동은 이미 10여 년 전부터 그 중요성을 인정받아왔습니다. 최근에는 고령자나 임산부 등 비장애인의 관심 또한 늘어나고 있죠. 삶의 질과 건강에 대한 욕구가 점점 커지는 요즘, 운동과 재활에 대한 전문성을 갖춘 수중 재활운동사의 역할 또한 점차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